보내주세요.
김범 오빠! 오빠, 김범 오빠! 김범 오빠! 김범 오빠! 편지 하나 주세요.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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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가주세요.
차 지나가니까 옆으로 좀 비켜주세요.
뒤에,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안쪽으로 들어가주세요. 뒤로 가실게요.
잠깐만요.
뒤로 가실게요.
나오지 마세요. 뒤에, 뒤에 나오지 마세요. 자, 이제 좀 불러주세요.
네, 뒤로 가주세요.
다 나오세요.
뒤로 가주세요.
우리 차 뒤에도 보낼게요.
자, 차 지나갑니다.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여기 전봇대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전봇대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전봇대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뒤로 붙으세요, 뒤로.
왜 사람 치고? 어? 왜 사람 치냐고? 경찰 씨, 저 사람 치고.